야, 너도 때려. 아, 아, 뭐야. 반격. 군침 발사. 바로 밀리터리 어때? 좋은 선택이니?
아, 나 잠깐만, 나 설정을 못해서 너무 늦게 들어왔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, 그딴 데 가자.
첫판뜨? 손풀기?
아니야, 뜨집 가도 먹을 게 없더라고.
그러면은
로스, 로스 꿀집 라인 어때?
됐어, 나.
아 오케이.
어, 근데 여기 꿀집 사라지지 않았냐?
어떤데?
거기 거기는 거기는 싼 뭐야 여기 싼마티 아니야?
아니야?
아, 싼 맞지?
야, 각자 핑 찍어. 가고 싶은 곳. 난 내가 찍은 데 갈게. 삼 번 누구야?
여기 여기가 창고야. 아 이
두영아, 내가 찍었는데.
이거 좀 멀지 않나? 우리 이렇게 하면은?
넌데는 뭐 안전하게 돌아다녔나?
두영아, 옆자리에서 게임 격하게 즐기시네? 무슨 게임 하는지 좀 궁금한데?
없, 없지, 없지, 없지.
슬쩍 봐봐. 뭔 게임해? 그래서 오버 오케이 역시 없지.
있어.
내
효진아, 효진아, 같은 건물 간다?
어, 뭐야 있네?
그래, 네가 늦었어. 빼는 걸 추천할게.
어, 원래 스스디 넣는데도.
어디인지 모르겠네 얘가.
아따, 석고.
얘 옥상에 있네.
쿨러를 샀었어야 됐나? 너무 내가 오랫동안.
플라 그래도
나 효진 쪽으로 붙을게. 아직 위에 있다, 아직 위에 있다. 총 없는 것 같은데?
여기 아무것도 안 뜨네?
발소리가 계속 들려.
나도 갈게.
그쪽 창고 쪽에도 떨어졌어.
여기 창고 쪽?
저기 멀리 멀리 쪽. 우리 창고에서 제일 먼데.
위에 있는 건 아는데 내려왔는지 안 내려왔는지 모르겠네.
야, 두영아, 삼 번 쪽에 누구 있다는 거야?
이 번 쪽에.
발소리가 계속 발소리가 계속 들려. 아직 안 내려왔어.
근데 안 내려오면 우리가 잡을 방법은 없다.
좀 위로 올라가서 각 봐야지. 내가 각 벌려볼게.
어디 있어?
옥상에.
여기 옥상에.
얼핏 봤는데 총은 없는 것 같았어.
어, 방금 떨어지는 소리.
안 보여, 내 쪽에.
잘못 들은 거일 수도 있어. 응?
저 있다.
어디?
떨어, 떨어진 것 같은데? 반대쪽에 있어, 반대쪽. 너네 둘이 붙어있지 마.
오. 저격인가?
떨어진 것 같은데? 아, 놓쳤다.
방금 누가 나 쐈는데?
응, 반대쪽 창고에 쐈어.
잘 도망치네.
여기 아직 있나?
시간 아까우니까 못 잡을 것 같으면 그냥 다른 데 살자.
어디 갈 거야?
야야야야. S쪽 창고에서 나오고 있다.
어, 발견. 근데 너무 멀어. 쏠 수가 없어.
아니, 쟤, 쟤, 쟤 꿀집 가잖아. 우리도 가자고.
내가 앞장서지. 왜 이렇게 렉 걸려? 아, 나. 안 끈 게임이 있나? 너네 어디야?
여기 나 위에서 각 보고 있어. 또 있다. 있다.
어디 방향?
도망갔네.
기절. 이백이십.
확살해.
지금 안 보여.
저 있다. 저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 거 보니까 팀이 올 것 같은.
야, 혹시 무배 같은 거 남는 거 있는 사람?
나 입에 남아.
아무것도 없.
하나 줘봐.
뿌렸어. 얘 템 다 뿌렸네.
어, 왜 이렇게 렉 걸려? 아씨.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컴 너무 오래 켜서 그런가?
재료 같은 거 있냐, 얘? 얘 뭐야, 얘.
템 다 뿌렸어.
살려달라고 막.
배율, 배율, 배율. 아, 없네.
별 없어.
<laughs>
미안하다. 미안하다.
여기, 여기 어차피 애들이 털었던 데잖아.
야, 나 설정 좀 하게 운전 좀 해줘봐. 뭐 때문이지? 이 렉이?
여기로 갈게.
너무 오래 켜서 그런가?
에이, 오래 켜서 그렇게 안 돼.
나 지금 배그가 멈췄어. 어, 됐다.
높음으로 해놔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
솔직히 천육십 높음 돌리기 좀 빡세잖아.
자동으로 이렇게 돼 있었어.
어, 중간이야. 기본 옵션이 원래 높음인 거야. 중간으로 바꿔.
아이씨. 이 페어는 뭐냐?
오 탄 남는 거 있는 사람 있니?
나, 나, 나.
오 탄 안 써?
응.
여기 이 가방 있다.
어디?
핑 찍었어.
어씨, 내가 탈 곳이 없네.
엠십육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. 배율도 없지만.
무배 없나?
배율이 아예 없는데. 차소리.
나야.
근데 좀 아쉽다. 애들이 학교 중이 아니라 방학 중이어서 은철이든 효석이든 끼는데. 주석이든.
근데 이미 다 학교 끝날 시간이야?
오늘 거의 금요일.
내일 학교가, 아, 근데 내일 주말이구나.
깜짝아. 레드 존이야.
와. <clears throat> 배열 관련된 거 한 개도 못 먹었네.
이배라도 줄까도요?
어.
근데 무배는 없니?
아, 나 아무것도 없어. 어? 아싸, 홀로 갈래?
아, 난 왜 이렇게 파밍을 못하지?
여기 미니 있다. 먹을 사람.
아,
난 스커스 있어.
여기로 들어가 볼까? 아, 근데 여기 털렸을 것 같은데. 누구야?
나야. 오, 나야. <laughs> 아니, 누른 적이 없는데. 니네 어딨어?
야야야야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어디?
핑, 핑 찍은데 정확하게. 아, 거기 저기 움직였어. 이백팔십오, 지금 오른쪽에 보인다.
어디? 이백팔십오?
이백구십오.
난 안 보여.
오씨. 나이도 따였다.
효진 오탄 많아? 아, 일단 그냥 에이케이 들어야겠다.
삼십 발? 오십 발 남아.
아니, 아니, 그냥 에이케이.
와, 헬스백이 한 방에 깨지네.
어디 방향에 있다고?
나 안 보여.
이백구십오 쪽. 그냥 저기 핑 찍은데, 효진이하고 내가.
어디 쪽에 있어?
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데는 여기.
난 안 보여 지금 어디인지.
어, 발견!
저 위에 있다. 삼백사십 쪽에 있는데?
삼백삼십오 언덕 위에 있어.
같은 팀인가 본데? 난 밑에서 봤어. 뭐 던졌다.
괘씸한데.
쟤네를 잡아야 풍족하게 이, 이 마을을 떠날 수 있어. 오야, 오, 야, 야, 야. 아, 가까이 있다.
기절시켰어.
Good.
킬.
누가 나 쏴?
야, 뒤에서 쏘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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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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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, 발견, 오십오. 오십오.
저 위에 있다고?
그런 거 같아.
어, 오십오 쪽에. 오십오 쪽 언덕 위. 오십, 오십.
지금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이따 얼굴 때 빼꼼 내밀고 있네.
아, 오케이. 와, 리얼 죽을 뻔했다. 오십 쪽에 있다 정확히. 수류탄 던진다. 나 죽을게. 화염병이었어. 안 죽을게.
왜 난 안 보이지?
저 아직 있다. 아직도 아직, 아직도 있어. 내 방향에서 오십이야. 나 죽었다.
오케이, 기절시켰어.
내가 효진이 돌아갈게.
킬.
나 죽었다.
아이고.
아, 딴 데서 쏘고 있네.
와, 개를 맞추는데?
조용히까지?
어디지? 보이지가 않아.
저 밑에 있어.
<laughs> 프라이팬.
와!
<laughs> 그래도 쟤네도 두 명 죽었어.
그 두 명 내가 죽였어.
내가 발견했어.
발견한 거 뭐야?
<laughs>
같이 게임했어.